자, 계속해서 베, 베른슈타인 세 번째고요. 이, 이, 지금 이 책 얘기를 좀 자세히 하겠습니다. 이 사회주의 전제와 사민당의 과제. 이 대단한 책이에요, 사실은. 이, 그 당시에 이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뭐 이런 아주 젊은 당원이었는데, 베른슈타인이 사실은 미, 이 영국에 한 이 년 유학을 가서 Fabian socialist들하고 가까이 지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영향을 받죠. 결정적이에요, 그게 사실. 영국의 사회주의 운동을 보고 돌아와서 야, 이 독일은 너무 지나치게 그 투쟁적이다. 뭔가 좀 지적인 투쟁 혹은 질적인 투쟁을 하자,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래서 쓴 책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글을 이렇게 당 기관지 기고했던 걸 모아서 놓은 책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오십칠 페이지 서문. 나의 의식과 관심은 현재 그리고 당장의 가까운 미래의 과제에만 쏠려 있으며 단지 이러한 관점에서 합목적적인 행동을 하는데 나에게 중요한 지침이 되는 경우에만 현재를 넘어서는 전망이 나에게 의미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야, 예를 들어서 투쟁하고 오십 년 뒤에 백 년 뒤에 노동자를 위한 국가가 만들어지고 노동자를 위한 연-, 이 사회가 만들어진다 한다면 그동안에 오십 년, 백 년 동안에 다른 노동자들 다 투쟁하다 죽으란 말이냐, 그런 얘기죠. 천구백삼십 년대 케인즈가 나타나서 통화주의를 비판하면서 이 소위 재정정책 통해서 이 소위 그 경제적인 공황을 극복해야 된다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케인즈가 했던 말이 유명한 말이 뭔지 아십니까? In the long run we are all dead 였어요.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 모두 다 죽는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근데 in the long run이라는 말이 뭐예요? 그게 통화주의자들이 쓰던 말이에요. 구-, 국가의 개입, 국가가 시장에 개입하지 말고 가만 놔두면 지금 당장은 뭔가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지만 통화, 통화가 알아서 시장 경제의 수요 공급에 의해서 안정이 된다. 경제는 오히려 국가가 개입하는 게 안 좋다. 그래서 in the long run이라는 말을 통화주의자들이 썼던 거예요. 그걸 받아서 in the long run we are all dead, 우리 다 죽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비슷한 거죠. 우리가 여기 지금 뭐예요? 나의 의식과 관심은, 베른슈타인, 나의 의식과 관심은 현재에 중요, 현재에 있으며 그 미래에 대해서 내가 어떤 관심을 갖는다고 하더라도 이 현재를 통해서 그 전망을 통해서 미래를 얘기하는 거지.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뭐 먹을 것도 없고 실직만 하고 뭐 배고픈데 노동자 해방을 위해서 무조건 실직 저기 뭐 투쟁하고 자본자 때려잡자고 하는 거, 자본가 때려잡자고 하는 건 난 정당한 이 노동운동의 투쟁 방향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굉장히 현실주의적인 거죠. 음. Fabian socialist들한테 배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노동자 오십칠 페이지입니다. 노동자 계급에 의한 정치 권력 획득, 자본가 계급에 대한 몰수, 그것은 최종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벌써 이제 대단히 중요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게 자본가 계급을 몰수하고 노동자 계급이 정권을 획득하는 거, 이게 막스가 얘기했던 피티 독재고 뭐 노동자를 위한 해방인데 그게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목표.
그건 일정한 목표나 계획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거예요. 그게 수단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복지투쟁을 하고 뭔가 임금투쟁을 하고 공장법, 입법을 통해서 우리가 노동자의 시간을 단축하고 그래서 노동자가 권력을 잡고 그래서 노동자가 자본가로부터 착취받는 걸 받는 거, 이렇게 되면 모르지만 자본가를 때려잡는 것 자체를 목표로 하면 나는 안 하겠다는 겁니다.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일 장, 이 서론과 일 장, 이 장, 삼, 사 장 이렇게 돼 있는데, 일 장은 주로 이제 철학적인 얘기를 많이 해요. 거의 막스와 헤겔 변증법 얘기를 하고, 이거 역사에 관련된 거죠. 이 장은 주로 이제 근대적 경제 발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이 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가치 법칙에 관련된 거예요. 가치 법칙. 가치 법칙이라는 게 뭐예요? 착취 얘기죠. 노동가치, 효용, 그러니까 막스가 자본론에서 했던 가치 법칙이라는 게 뭐예요? 교환 가치가 있고 사용 가치가 있는데 자본주의 시장 메커니즘은 사용 가치가 아니고 노, 효용 가치, 이 뭐야? 사용 가치가 아니고 교환 가치에 의해서 임금 결정이 되고, 그럼으로써 노동자가 자기가 착취받고 있는데 이게 착취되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다. 이게 기본적인 논리란 말이에요. 근데 바로 그 노동 가치론을 베른슈타인이 비판하고 있어요. 이 삼 장에서. 백이십구 페이지입니다. 조금 읽어볼까요? 노동가치론은 무엇보다도 노동가치가 계속해서 자본가들에 의한 노동자들의 착취의 척도로서 나타난 점에서 오류로 빠지고 있다. 그게 뭐예요? 자본가들이 노동자를 무조건 착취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막스의 기본적인 관점이었는데 그게 나는 잘못됐다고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른슈타인이 뭐라고 그래요? 여기서 읽겠습니다. 여기에는 무엇보다도 잉여가치율을 착취율로 표현하는 등의 잘못이 작동하고 있다. 음, 잉여가치율을 착취율로 바로 연결시켰죠. 음. 내가 막스즘 강의할 때 뭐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는 안 했는데, 내가 뭐 그래도 하여튼 잉여가치율 무슨 저 착취율 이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잉여가치율이 그 자체 이런 척도로는 옳지 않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앞에서 논의한 것처럼 사회 전체로부터 출발하여 임금 총액과 나머지 다른 총액을 대비시켜 본 결과 드러난 바와 명백하다. 그러니까 이 사람 얘기는, 베른슈타인 얘기는 뭐냐면 거의 그 페비안 소셜리즘도 마찬가지 얘기를 했는데, 자본가들이 예를 들어서 무슨 이, 이 노동자들을 통해서 무조건 착취한다. 그러면 자본가들이 돈을 투자해서 공장을 만들고, 그다음 자본가들이 어떤 잉여 가치를 생산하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내고, 그다음에 뭐 어떻게 어떻게 보면 저돌적인 리스크를 감수하면 투자를 하고 경영을 하고, 그럼 이건 아무것도 아니냐? 아니, 그것도 인정해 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소위 요, 요, 요 부분이야 바로. 그러니까 소위 가치론이라고 하는 것이 무조건 노동 생산만을 통해서, 노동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고 자본가들의 노력도 인정하자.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착취가 아니고 분배라는 거예요.
자본가들이 너무 많이 가져가는 것이 문제이지 자본가들은 전혀 일을 안 했으니까 자본가들이 가져가는 거는 전혀 잘못됐다. 너희들은 절대로 돈 가져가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 사회에서도 이 문제죠, 결국. 오늘날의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이 소위 노동과 자본의 첨단의 대립이 그거 아니에요. 자본가들이 하는 일을 어디까지 인정해줘야 될 거냐. 그러니까 우리 사회는 아직 우리나라의 무슨 좌파라고 하는 민주노동당이 그럼 자본가들 너희들은 너희는 다 착취만 하는 놈들이니까 너희는 월급도 받지 말고 이 배당도 받지 말고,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의 좌파들은 공산주의나 전형적인 사회주의가 아니고 사민주의자들이에요. 너무 많이 가져간다. 그러니까 노동자 복지를 써라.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만일 이 책을 읽어본다면 이 삼 장의 근대사회 경제 발전에서 나오는 이 노동가치설, 이 백삼십 페이지 전후로 해서 이 막시즘을 비판하는 게 있어요. 자, 백삼십이 페이지는 뭐가 또 나오냐면 주식회사 얘기가 나오면서 기업 집중에 대한 얘기를 비판해요. 그러니까 막스는 뭐냐면 자꾸 독, 독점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업은 더 커지고 중소기업이나 하층 기업들은 없어진다. 그래서 이제 이 자본이 집중된다는 건데, 거기에 뭐라고 여기를 얘기했냐면 기업의 집중에 의한 자산의 집중이라는 경향에 대해 상당한 정도로 반대 방향으로 작동한다. 베른슈타인 얘기입니다. 그것은 기존에 집적된 자본의 광범위한 분할을 가능하게 하며 개개의 자본가들이 대자본가들이 산업기업들의 집적을 목적으로 대규모로 자본을 획득하려는 것은 불필요하게 만든다. 사회주의자가 아닌 경제학자들이 이 사실을 기존의 사회질서를 옹호할 목적에 사용한다고 해서 바로 그것 때문에 사회주의자들이 이것을 감추거나 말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 음. 지금 독과점으로 움직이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주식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제 여기 주식이라는 말을 처음 썼어요. 주식회사. 주식이라는 게 결국은 기업의 오너가 아니고 보통 노동자들이 보통 사람들한테도 기업의 지분을 파는 거 아니에요. 우리한테는 지금 주식회사라는 게 익숙하지만 이 당시에는 이게 처음 시작됐으니까. 그래서 그런 주식회사를 통해서 오히려 기업의 지분의 어떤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보통 사람들에게도 자본가가 아닌 노동자에게도 확대되고 있으니 이걸 꼭 자본의 집중이라고 볼 필요는 없지 않겠느냐, 그런 겁니다. 응? 또 여기 트러스트 얘기도 나와요. 백삼십삼 페이지. 자본주의적 집적의 가장 최근에 두드러진 형태인 트러스트가 자산의 배분에서 멀리, 멀리서 보는 것과는 실제로 다른, 얼마나 다른 내용으로 되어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트러스트라는 것도 뭐 기업의 연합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런 노동의 자본 착취에 대한 비판, 막시즘에서 가장 중요한 거, 그 다음에 그런 자본의 독점 뭐 이런 거에 대한 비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계급에 대한 얘기도 나와요. 이제 이제 그게 사 장, 사민당의 과제와 그 수행 가능성이라는 챕터인데 사 장. 그러니까 삼 장이 주로 경제적인 착취 문제와 기업의 자산 가치 문제에 대해서 얘기한다면 사 장은 노동 계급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노동 계급에 대한 얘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과연 노동자들이 점점 똑같이 무산자가 돼서, 막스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점점점 가난해지고 그래서 다 먹을 것이 없고 다 동일한 혁명적 의식이 가득 찬 동일한 노동자가 될 거라 이렇게 생각했는데, 베른슈타인의 가장 기본적인 생각은 노동자 계급이 굉장히 분화가 많이 된다는 거예요. 다 똑같지 않다는 겁니다. 백구십오 페이지 읽어봅시다. 사 장인데. 만일 우리가 모든 무산자들, 즉 재산이나 어떤 특권적 지위로부터 아무런 소득도 얻지 못하는 사람을 프로, 프롤레타리아라고 본다면 아마도 선진화된 나라에서 인구의 절대 다수가 거기에 해당될 것이다. 그러나 그럴 경우 프롤레타리아는 극히 다양한 요소들의 혼합물로, 다양한 요소로 혼합물인데 천칠백팔십구 년 민중보다 더 복잡한 계급들의 혼합물이고 그 프롤레타리아를 구성하는 이들 다양한 계층들은 현재 소유관계가 존립하는 한에 있어서 서로 간의 이해관계가 대립되는 측면보다 더 많은 공통점과 적어도 동기 측면을 가지고 있겠지만 현재의 자산가들과 지배자들이 바뀌거나 제거되는 순간 곧바로 자기들의 요구와 이해가 매우 다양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거다. 이게 중요해요. 뭐냐면 막스의 얘기는 다, 노동자들이 다 똑같이 단결될 거라고 본 거예요. 왜? 비슷하니까. 먹을 게 없고 다 실직하니까. 근데 지금 베른슈타인이 보기에 천팔백구십 년대를 전후한 독일 상황을 보니까 노동자들이 굉장히 다양한 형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때는 이렇게 뭉치지만 다른 이슈를 보면 노동자들이 어, 난 그거 안 할래. 난 이렇게 서로 분화된다는 겁니다. 자, 이럴 경우에 과연 혁명하자고 다 이 노동자들이 똑같이 모일 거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응? 바로 이런 그 소위 분화된 계급, 이 지적은 사실은 지난 백 년 동안 유럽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 노동자 운동의 중요한 이슈였고, 오늘날의 한국에서도 이 문제는 대단히 중요해요. 과연 한국의 노동자들이 정말 그 같은 이해관계로 뭉칠 수 있느냐? 그렇다면 굉장히 큰 파괴를 있겠죠. 실제로 우리나라의 노동운동, 노동운동은 상당히 강하지만 그게 노동자 정당으로 나타나서 무슨 국회의원 선거나 대통령 선거에서 큰 영향을 많이 발휘 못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뭘까? 그건 뭐냐면 노동자 계급 안에도 다양한 이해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베른슈타인이 그걸 지적한 거예요. 일단 여기서 끊고 갑시다.